안녕하세요. 수학과 교수법 장윤선입니다. 오늘은 수학 교구에 대해서 알아보고 여러 가지 수학 교구들 중에서 수와 연산 영역에 사용할 수 있는 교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육에서의 교구의 사용은 학생들의 지각적 감각에 자극을 주고 학생들이 조작할 수 있으며 수학적 아이디어를 표현할 수 있는 구체적 사물을 이야기합니다. 주변에서 흔히, 흔히 볼 수 있는 바둑알이나 공깃돌 같은 것도 교구에 들어가고 뭐 계산기나 기타 여러 가지 컴퓨터 프로그램 같은 공학적인 도구들도 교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피아제는 구체적 수준에서 아이디, 아이디어를 경험한 다음에 기호나 추상적인 개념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하였고, 디엔에스는 수학 교구에 대한 경험이 충분한 아동은 수학의 세계와 구체적인 현실 세계를 관련지어 이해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교구를 무턱대고 사용해서는 안 되겠죠? 수학 교구를 사용할 때는 아래와 같은 것들을 유의하며 활용을 해야 합니다. 먼저 수학 교구에 대해 과신하면 안 됩니다. 수학 교구는 수학적 개념에 대한 구체적인 모델일 뿐 수학적 개념 그 자체가 아닙니다. 수학적 개념은 이런 모델들 뿐, 모델들로 의해서가 아니라 모제, 모델을 조작하는 학생들의 활동에 의해 결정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또한 교구를 사용한다고 해서 수학적인 개념이나 원리를 아는 것이 아니라 수학적인 개념과 원리를 교구를 통해 학습을 하고 이것을 반드시 수학적인 개념, 원리, 법칙으로 추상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학과 교수학습에 보면은 개념화라든지 형식화라든지 같은 단계가 있는데 이러한 활동들이 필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장 효과적이고 적절한 교구를 선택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여러 영역에서 동시에 사용되는 교구가 있지만 그 영역에서 가장 바람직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교구가 무엇인지 선택하고 적절한 단계의 교구를 투입함으로써 효과적인 선택과 활용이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잘못된 수학 교구의 활용은 오히려 학생의 수학학습을 방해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바다올림을 학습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수학 교구를 사용할 수 있지만 이것을 형식화하고 자릿값의 개념을 이해했다면 수학 교구를 계속해서 사용하면 안 되겠죠. 또한 수학 교구는 교사가 먼저 효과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수업을 듣고 수학 교구에 대해서 알게 되고 나중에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지만 무턱대고 바로 사용을 하기보다는 본인이 먼저 수학 교구를 다뤄보시고 그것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는 상태에서 교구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수학 교구를 조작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은 예상치 못한 반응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유연한 활용 가능성은 수학학습의 기회를 높일 수도 있기 때문에 교사가 그 특성과 기능을 알고만 있다면 무리 없는 사용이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다루게 될 수학 교구들은 수와 연산 영역에서 활용할 수 있는 교구로 첫 번째 퀴즈네어 막대, 두 번째 연결큐브, 세 번째 수모형 디엔에스 블럭이라고도 합니다. 네 번째 겹자석 수카드, 마지막으로 원분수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수학 교구 활용 영상을 보시고 구체적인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와 연산 영역과 관련이 있는 여러 가지 수학 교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겹자석 수카드, 수모형, 동전 모형, 분수 모형, 그리고 퀴즈네어 막대와 연결 큐브입니다. 원래는 학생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지면서 활동을 해보아야 되지만 전체적인 교구를 안내해드리고 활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 다음에 실습을 하거나 교사가 되었을 때 활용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겹자석 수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겹자석 수카드는 말 그대로 수를 겹쳐서 활용할 수 있는 수학 교구를 이야기합니다. 네 자릿수, 세 자릿수, 두 자릿수, 한 자릿수를 모두 겹쳐서 놓으면은 네 자리의 숫자가 만들어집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수카드도 있고 이것은 종이 자석을 이용하여 프린트하여 만든 수학 교구입니다. 아이들에게 네 자릿수까지의 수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각 자리의 숫자가 의미하는 바를 가르치는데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백육십이는 천과 백과 육십과 이가 합쳐진 숫자이죠. 그래서 천백육십이에서 육이 나타내는 수는 육십이라는 것, 일이 나타내는 수는 백이라는 것, 천의 자리에 있는 숫자 일은 천이라는 것을 통해서 각 자리 값의 수가, 숫자가 나타내는 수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각 자리 값을 알 수 있어서 수와 연산 영역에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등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백육십이 더하기 삼백십이 같은 경우에 이 두 수를 더하면 이 더하기 이는 사가 되고 십 더하기 육십은 칠십이 됩니다. 이렇게 각 자리의 숫자가 의미하는 바와 각 자리의 숫자가 더해지는 과정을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 세 자릿수의 덧셈 또는 뺄셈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겠죠? 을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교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겹자석 수카드와 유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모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모형은 전에 그 수업 때 이야기했던 디엔에스가 고안한 딘즈 블럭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원래는 딘즈 블럭이 따로 있지만 학교에 구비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서 저처럼 이렇게 프린트를 하여 일회용 또는 자석을 붙여서 다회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역시 자릿값에 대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자세한 영상들은 제가 나중에 첨부해 드리는 것들을 사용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덧셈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백이십일 더하기 백삼십이가 있다고 할 때 아이들이 직접 각 자리값에 있는 자리에 있는 교구를 옮겨봄으로써 계산 결과의 원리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교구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의 자리를 먼저 더하면, 더한다는 것은 일 학기 때 배우는 모으기의 한 종류가 되죠. 그래서 일과 일을 더했더니, 모았더니 삼이 되었습니다. 일이 세 개가 있으므로 삼을 나타내겠죠. 십의 자리를 모두 모았더니 오가 되었습니다. 백의 자리를 모두 모았더니 이가 되었죠. 하지만 이 이가 나타내는 바는 이백, 오가 나타내는 바는 오십, 삼이 나타내는 바는 삼이 되어서 백이십일 더하기 백삼십이는 이백오십삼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교구는 퀴즈네어 막대입니다. 퀴즈네어 막대라고 부르기도 하고 퀴즈네르 막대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퀴즈네르라는 사람이 고안하여 음높이의 길이에 착안하여 만든 교구라고 합니다. 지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과 나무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 원래 퀴즈네어 막대는 이렇게 구분선이 없지만 요새는 수막대라는 이름으로 퀴즈네어 막대와 똑같은 색상으로 나온 교구가 있어서 저학년들이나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구분선이 지어져 있는 교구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퀴즈네르 막대는 수와 연산 영역부터 시작하여 도형, 측정 등 다양한 영역에 사용할 수 있지만 각 막대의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아야지 활용이 가능하여 다른 교구들보다 친교 활동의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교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퀴즈네르 막대를 활용하여 할 수 있는 친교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이들에게 퀴즈네어 막대를 주고 무엇이든 만들어 보라고 하면 다양한 모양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활동이고 또 퀴즈네어 막대를 가지고 놀면서 꼭 필요한 활동이 퀴즈네어로 계단 만들기 활동입니다. 아이들에게 퀴즈네어 막대를 색깔별로 하나씩 꺼내라고 하고 이 꺼낸 막대들을 순서대로 놓으라고 하면 아이들은 길이 재기를 통해서 퀴즈네어 막대를 크기 순서대로 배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열하다 보면은 중간에 자리를 못 찾은 막대가 생기겠죠. 그럴 때는 아이들이 다시 길이 비교 활동을 통해서 퀴즈네어 막대를 재정비하게 되는데 이러한 시행착오들이 거쳐야지, 시행착오들을 거쳐야지 아이들이 퀴즈네르 막대의 특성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일은 아닙니다. 계단 만들기 활동을 하고 나면 각 색깔별로 흰색 막대 하나씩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퀴즈네어 막대에서 흰색 막대는 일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의 일부터 십까지의 수를 가지는 고유 색상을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계단 만들기를 하고 나면 이것으로 모양 만들기나 뭐 길이 만들, 길이, 더 긴 길이 만들기 등의 활동을 하실 수 있고요. 아이들이 색깔별로 의미하는 숫자를 알고 있어야지 이후 활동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촉감놀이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촉감놀이를 할 때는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수인 일부터 오까지의 색막대만 이용을 합니다. 아이들에게 시간을 주고 막대를 손으로 만져보며 길이를 익히게 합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손톱이나 다른 도구를 사용하여 길이를 짐작하게 되는데요. 아이들이 충분히 만질 시간을 주고 나서는 손으로 막대를 잡고 그 막대의 색깔을 맞춰보는 활동을 하도록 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여러 번 막대의 색깔 맞추는 활동을 하고 나면 짝짓기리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짝에게 눈을 감으라고 한 다음에 막대 하나를 정하여 짝에게 쥐어주라고 합니다. 아이는 눈을 감은 상태로 막대를 잡아보고 막대의 길이를 추측하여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이 주로 많이 쓰, 사용하는 방법은 자신의 손톱을 이용해서 측정을 하는데요. 길이 재기 단원의 경우에 손톱을 이용해서 일 단위를 공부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길이를 알게 되면 흰색 막대는 일을, 연두색은 삼을, 노란색은 오를, 보라색은 사를 의미한다는 걸 알게 되는데요. 연결 큐브에서 했던 활동과 마찬가지로 오를 다양한 방법으로 분해하기 또는 일을 이용하여 수를 합성하기, 가르기와 모으기라고 이야기하죠. 그런 것들 활동을 할 수 있고요. 또 이후 분수학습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초록 막대는 육을 의미합니다. 초록 막대를 똑같이 둘로 나누어 보자고 하면은 연두색 막대 두 개가 올라가는데요. 이때 연두색 막대는 전체를 똑같이 이로 나눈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기준 이번에 소개해드릴 수학 교구는 연결 큐브입니다. 연결 큐브는 십 모형이 한 줄로 이루어져 있어서 십 모형과 낱개 모형을 구분하여 십진 기수법에 사용할 수 있는 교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퀴즈네어 막대와 마찬가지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또 많은 분야에서 사용, 많은 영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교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결 큐브 같은 경우에는 열 개씩 묶여있기 때문에 십씩 띄어세기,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오십처럼 십씩 띄어세기 활동을 할 수도 있고 십 모형과 낱개 모형으로 나누어서 수를 가르칠 때부터, 가르칠 때부터 사용할 수 있는 교구입니다. 또한 십 모형과 낱개 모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덧셈, 뺄셈 등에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십칠 더하기 이십일을 한다면 십 모형은 십 모형끼리, 일 모형은 일 모형끼리 모아서 덧셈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다섯 개와 세 개로 큐브를 나누어서 두었는데요. 아이들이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수가 오까지이기 때문에 연결 큐브나 수, 긴즈블럭 또는 다른 교구들도 항상 다섯 개씩 묶어서 두는 것이 아이들이 직관적으로 파악하기가 좋습니다. 연결 큐브는 이렇게 덧셈 이외에도 일 학년 일 학기 때 나오는 수의 분해와 합성, 즉 가르기, 또는 모으기 같은 활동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가르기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 나오게 될 뺄셈과 관련이 있고, 모으기 같은 경우에는 덧셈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충분한 조작 활동을 통해서 개념을 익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연결 큐브는 연결 큐브 자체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서 이후에 나오게 될 도형 영역, 그다음에 임의 단위를 통한 측정 영역, 그리고 육 학년에 나오게 될 비와 비율 영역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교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